인생이 항상 꽃길만 있고 결혼이 항상 행복하고 즐거움만 있으면 좋겠지만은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많은 어려움과 역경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두 사람은 혼자가 아니라 내곁에 부부라는 동반자가 있습니다. 두 사람이 서로를 신뢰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무한한 사랑으로 함께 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머리를 맞대고 지혜롭고 슬기롭게 대처하시기 바랍니다. 꼬나 지혜야, 행복하게 잘 살아, 사랑해. <laughs> 지혜야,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해. 나 <laughs> 지혜야, 결혼 축하하고 지혜, 우리랑 함께 가족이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. 앞으로 우리 친하게 지내자. 나잘 살아. 이 권영 너무 괴롭히지 말고, 이 권영도 우리나 잘 책임져 주세요. <목소리> Time we're different, so now we say, I saw a fire. yeah 행 복하고 싸우지 말고 애도 낳고늙을 때까지 건강하게 잘 살아보자 사랑해